4년 하고 3년 전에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떨어진 일 있죠? 그때 여러분 집에 배달된 선거 공보를 보면은 한 가운데 왼쪽에 이재명은 했다, 오른쪽은 이재명이 한다. 한다는 공약입니다. 했다가 실적인데 경기도지사 4년 마치고 나와서 바로 내놓은 실적이 뭔지 아시겠어요? 첫 번째, 여러분 웃지 마세요. 신천지 쳐들어갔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계곡 정비했다는 거예요.
사기에 사기에.
세 번째, 공공배달앱을 출시했다. 네 번째, 청년 기본소득 나눠줬다. 이게 경기도지사가 4년 동안 내가 이렇게 일했어 하고 내놓을 거립니까, 여러분? 그러면 김문수는 뭐 했길래? 요 옆에 파주에 가면은 LG 디스플레이 단지 있죠? 그거 제가 처음에 했습니다만 그걸 쭉 발전시켜서 거대한 산업도시를 만든 게 바로 김문수입니다. 판교 테크노밸리라고 얘기 들어보셨죠?
네.
판교 테크노밸리, 우리나라 첨단 산업, 소프트웨어 산업의 중심지입니다. 거기 1년 매출이 얼마인 줄 아세요? 지금 200조예요. 200조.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00조에서 700조 되는데 우리나라 예산의 3분의 1 규모의 거대한 경제 규모를 갖고 있는 것이 판교 테크노밸리인데, 제가 기획을 하고 기공식을 하고 나왔습니다만 그 뒤를 이은 김문수, 만약에 이 사람이 아 이거 뭐 손학규가 한 거, 아 이게 뭐 별일 없어 그러고서 덮어버리면 그냥 끝이었어요. 근데 착실하게 개발하고 투자 유치하고 또 회사들을 끌어들이고 해서 지금 200조 매출을 올리는 세계적인 첨단 산업기지가 되었습니다. 김문수가 했습니다.
지금 평택 미군 기지요. 제가 기획은 제가 했습니다. 그러나 개발 계획을 세우고 개발을 실시하고 그리고 미군 부대 끌어들이고 이전시키고 이렇게 해서 지금 세계 최대 미군 기지를 만든 것 바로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그런데 거기에 그 옆에 미군 기지만 들어와서는 안 된다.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을 일으켜야 된다. 여러분들, 반도체가 우리나라 수출의 25%를 차지하는 아주 중요한 산업입니다. 그 반도체 생산 기지를 평택에 120만 평을 조성해서 우리나라를 세계 최대 최고의 반도체 강국을 만든 것 바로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경제 발전에 대해서, 첨단 과학기술의 발전에 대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신천지 쳐들어갔다, 계곡 정비했다, 청년 기본소득했다, 이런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뽑을 것입니까? LG 필립스다, 판교 테크노밸리다, 평택 반도체 기지다, 이렇게 첨단 산업을 일으켜서 대한민국을 10대 경제 강국으로 만든 김문수를 대통령으로 만들 것입니까?
김문수!
김문수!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의 미래를 생각해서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안보를 제대로 지키고 민주주의를 제대로 지킬 김문수를 우리의 대통령으로 뽑아야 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제가 김문수 하면 여러분은 대통령으로 크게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손학규 고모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평 국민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